자, 사백삼십삼 번 y는 x 플러스 이 위의 점 A를 어 이건 그릴게요, 여러분. 그림 그릴게. 평행한 거 있거든요, 지금. 평행선을 좀 주는데, 자, y는 x 플러스 이, y는 x 플러스 이, 기울기 일. 아니, 뭐야 이거. 자, 기울기 일. 자, 요거 하나 잡을게요. 기울기 일, y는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y는 x도 좀 그릴게. y는 x. 아이씨. Y는 x. 자, 이렇게 평행합니다. 기울기가 둘 다 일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제 y는 x 플러스 이가 있고 y는 x가 있고, 그럼 이 위의 점 A를, 자, A는 일 사분면 위의 점이다. 그럼 아무거나 여러분 일 사분면 위에 아무거나 하나 잡아볼게. 요점 널찍이 하나 잡을게요. 자, 요 위에 점 A가 있다. 잡을까? A, A 플러스 이로 가겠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겠대? 얘를 y는 x에 대칭하겠대. 그러니까 y는 x 대칭해봐. 자, y는 x에다가 대칭 딱 때리면 여전히 일 사분면에 있겠죠. 당연히. 여전히 일 사분면에 있을 거고 그거를 b라고 하겠대. 그럼 이제 얘네들이 자리 바꾸면 되잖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b를 원점에다가 대칭 이동하겠대. 근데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 이게 원점 대칭 이동 딱 하잖아요. 딱 하잖아. 원점 대칭 이동 딱 하잖아. 당연히 여기로 가겠죠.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갑니다. 여기로. 왜요? 확인도 될 거야. 자, 이거 X, X, Y 둘 다 마이너스 매기면 되잖아. 여러분 둘 다 마이너스 먹여봐. 둘 다 마이너스 먹여봐. 괜찮아요? 딱 먹이면은 여러분 봐봐. 이거 이 점 봐봐. 이 점. 이 점 봐. 이 점 여기 집어넣으면 성립해. 점 여기 넣어봐요. 성립하죠? 그치? 어, 대입해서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위에 있겠구나. 그치? 있겠구나가 아니라 있겠지. 그치? 자, 그래서 원점 대칭으로 저 위에 있구나. 어, 그래서 이제 뭐 하는 거죠, 여러분? 에이비씨 넓이가 십육이다. 넓이를 구해라. 에이비씨 넓이를 구해라. 음. 여러분, 일단요. 일단 이걸 구할 수 있거든요, 지금. 어떻게 해요? 직선과 직선거리. 괜찮아요? 직선과 직선거리. 그러면 그냥 아무 때나 해도 되잖아. 영 콤마 영이랑 거리 구할게, 이거. 영 콤마 영이랑 거리 구하자. 자, 그러면 이거 일반형 만들고 자, 루트 일, 일, 이분의 영, 영, 이. 그러면 루트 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루트 이야. 여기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도 루트 이야. 이러면 끝났죠. 왜 끝났냐면 여기 지금 구십 도잖아요. 대칭 이동 때렸고 기울기 똑같고, 맞죠? 구십 도잖아. 그럼 제가 지금 구십 도라는 얘기는 요 길이가 밑변으로 딱 잡으면 밑변, 밑변. 요거, 아, 이걸 잠깐 뭐 h라고 해봐요. 그러면 결국 이분의 일 h 이 루트 이 얘가 십육이래. 이해됩니까? 이렇게 접근할게요. 그러면은 루트 이 에이치가 십육이니까 아, h가 팔 루트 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맞죠? 그럼 끝났잖아요, 여러분. h는, h는 결국 뭡니까? 에이씨의 거리예요. 그럼 에이씨의 거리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딱 때리면 이제 A씩 나오겠네. 자, 그러면은 에이씨 쳐다보시고 둘이 뺀 거 제곱, X좌표 뺀 거 제곱, 그 다음 Y좌표 뺀 거 제곱, 똑같네? 그러면은 어, 양변 제곱 할까요? 양변 제곱. 그러면 똑같은 거 두 개는 제곱하면 육십사, 이, 백이십팔. 자, 그럼 천천히 이로 약분하면 육십사. 자, 그럼 제곱해서 육십사 되는 수는 팔 아니면 마이너스 팔. 자, 그러면은 A가 보자. 넘어가면 육, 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 그런데 아까 전에 여러분 이게 일 사분면이라면 일 사분면. 점 A가 일 사분면. 그럼 이게 뿔 컴마 뿔이잖아. 뿔 컴마 뿔. 그러니까 A가 양수야. 맞습니까? 아, A가 양수구나. 네, 정답은 어, A가 삼이죠. 그래서 삼 넣어요. 저기다가 이제. 네, 정답이다.